안녕하세요. 세간TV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네, 아유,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요? 예, 어제 그제는 비가 많이 왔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졌어요. 저희 지난번 영상 잘 보셨나요? 지난번 소개해드린 집은 저희가 저녁에 올리자마자 바로 다음날 아침에 9시에 멀리서 오셔서 바로 계약이 체결이 되었어요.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나서 집이 새롭게 정말 예쁘게 잘 태어날 것 같아서 저희도 너무 보람됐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. 저 여러분 보이시나요? 저기 숨은 집 찾기처럼 저 안에 저렇게 갈색으로 이렇게 지붕이 보이죠? 이렇게 멋지게 집이 속 안으로 딱 들어가 있어요. 우리 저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자세히 가서 풀을 헤치고 <laughs> 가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가서 집을 보실까요? 네. 네, 오늘 집 같이 소개해 주실 우리 공인중개사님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
네. <laughs> 날씨 오늘 너무 좋죠?
예,
저희, 와, 어마어마한 영화 속에 나올 것 같은 저 집을 <laughs> 오늘 소개해 주실 건데, 우리 이 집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예, 예,
집 얼마나 된 집일까요?
예. 저 집은 한 50년 됐을 거예요.
50년 정도.
예, 예, 예.
근데 비워놓은 지는 꽤 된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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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 동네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오다 보니까 쬐끔쬐끔 집도 있고 조용하고 너무 좋은데 동네 자랑 좀 해주세요.
예, 예. 동네는 하여간 좀 아늑하고 여기가 한 30가구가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모여 있어가지고, 뭐 별도 이렇게 막 주변까지 이렇게 하질 않고, 예.
네. 네. 네.
어, 뭐 동네 자랑이야 뭐 그렇죠. 뭐 시골 동네 다 그렇죠.
<laughs> 읍내랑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?
읍내랑은 여기서 한 20분? 2, 30분?
20분?
예, 예, 예.
그 정도? 부여 시내에서 여기까지 제가 왔을 때 한 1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예, 부여 시내. 예, 예. 그래요?
15분 정도?
여기는 이제 여기 강경 세도 쪽으로 얘가 부여 시내가 중간 지점이라, 예, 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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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경 쪽으로.
네. 아, 논산과 부여의 중간 정도인 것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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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이제 군산도 가깝고, 예, 뭐, 위치적으로는 그래요.
강경과 부여의, 예. 여기 너무, 예.
하고 여기가 좋은데, 이제 여기 성흥산성이라고 있어가지고, 옛날 가림성이라고 이 주변에 바로 있어서, 근데 그것도,
예. 아. 그 유명한 그 사랑나무가 있는 성흥산성이 요 주변이고 바로 옆이군요.
예, 예, 예. 바로 유시. 예, 예, 예.
아, 그거구나.
예,
성흥산성, 아이고, 모기가 있다. <laughs> 성흥산성 주변에 있는 집인 거구나.
<laughs> 그렇죠. 그렇게 보시면 돼요.
아, 그렇군요.
예, 예, 예.
가림성 주변. 네, 선생님. 그러면 우리 와, 풀이 너무 많아서 제가 이게 들어가요.
예, 요건 예.
근데 이 안에 이렇게 뭐, 여기는 뭐 이렇게 예쁜 길은 뭐예요?
아, 요건 이제 그 뒤에 올라가는 산, 그냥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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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산을 올라가는 길이에요? 와, 이것도 너무 영화 같아요.
사람들이 많이, 예, 예,
자, 그럼 저 안에 내부를 저희 구경하겠습니다.
예, 예.
감사합니다. 여기 보세요.
예.
진짜. 오, 여기 이 대나무 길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산을 올라가는, 작은 얕은 산을 올라가는 길이래요. 영화 같아요. <laughs> 너무 영화 같고, 와, 진짜 조금 제가 사전 답사 왔을 때보다 풀이 너무나 많이 자란 관계로. <laughs> 오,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조심히 따라오세요. 오, 오, 와, 와. 예, 제가 굉장히 여러 빈집을 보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풀 안에 지금 숲 안에 이렇게 집이 싹 들어가 있네요. 근데 이 앞에 나무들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가로막히는 거 없이 논과 산view, 논밭view, 전형적인 논밭 산view를 갖고 있습니다. 자, 오. 사실 여러분 저도 무섭습니다. 와, 정말로 이 집 보여드릴게요. 아늑하지만, 자, 여기 보이세요? 네, 서까래 그대로 남아있죠, 여러분. 서까래 나무 기둥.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아, 여기 뜯어져 있으니까 여기 한번 볼게요. 나무 마루바닥 그대로 남아있어요. 나무 마루, 이 마루에 앉아서 이렇게 밖을 보면 산만 보여요. 산과 논과 하늘. 정말 조용한 쉼의 공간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별장, 세컨하우스. 네, 오도이촌 하실 공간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와, 와. 자, 또 다시 그러면 이제 안을 보겠습니다. 자, 뭐 이렇게, 예. 보일러의 흔적을 보니 아주 오래까지는 비어있는 것 같지는 않고, 어머나, 너무 예쁜 장이 하나 <laughs> 있네요. 전기가 없으니까 제가 손전등을 켜보고, 요 예쁜 예쁜 찬장이 하나 있고, 자, 이 천장이 지금 낮죠? 가로막혀 있습니다. 여기 집의 뒤에는요, 이렇게 지금 이거는 붙어 있어서 제가 열어드릴 수는 없는데, 뒤에 우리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어요. 정돈을 하고 나면 너무 멋진 병풍처럼 이렇게 쫙 생길 것 같아요. 이렇게 조용하게, 예, 숲이 하나 나오고, 자, 풍경도 이쪽으로 창을 내고 하면은 초록초록하게 초록하우스에 둘러싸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록을 많이 볼 수 있고, 그러니까 저는 도시에서 그게 되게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빌딩을 계속 <laughs> 봐야 되는 거, 그리고 차 소리를 계속 들어야 되고 소음에 노출되는 것들, 그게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서 흙도 만지고 초록도 보고 멀리 산도 보고, 그리고 이런 것들이 너무 좋은 쉼을 줄 수 있는 집이 아닌가 싶거든요. 우리 이제 방 하나 받고 방 두 번째 방 볼게요. 이쪽으로 보시면 와, <laughs> 네, 진짜 오래된 오래된 형광등이네요. 오래된 형광등. 이렇게 방 하나. 여기 지금 구들장이 내려앉았어요. 저 구들장이 내려앉아가지고 정말 조금 수리가 시급해요. 요 옆면도 마찬가지로 숲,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고, 옛날 창이 이렇게, 창 찍어주세요. 옛날 창이 이렇게 옛날 나무틀 그대로 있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방 두 개, 방 좀 큰 방 하나, 방 두 개가 있고, 지금 이 집은 부엌 자리가 <laughs> 무너졌어요. 여러분, 요 옆에 부엌 자리가 있어. 저 싱크대 흔적 보이시죠? 위에 지붕이랑 보면은 부엌 자리가 있었는데 부엌 자리가 지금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. 조금 큰 수리가, 이쪽은 뼈대가 아직까지는 튼튼해요. 이 보의 곡선도 너무 예쁘고, 여기 자세히 보시면 흙과 볏짚이죠. 벼와 이거를 섞어서 미장을 한 이 미장의 형태도 그대로 너무나 이렇게 빈집 한옥을 보다 보면 정말로 자연적인 집이다라고 느끼는 게 그냥 다 자연 재료인 거거든요. 흙, 볏짚, 나무, 그냥 다 자연으로 돌아가는 재료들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한옥에 들어와서 아, 편하다라고 느끼는 이유는 그냥 저는 이 집 소재 자체가 다 자연에서 와서 그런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집의 방향은 남향이고요. 지금 요렇게 내지어진 이거 나중에 만들어낸 이 지붕을 없애버리면 훨씬 더 하늘이 잘 보이겠죠. 보이는 것들이 너무 내 정원이 이만큼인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넓은 게 내 앞마당이 될 수 있는 거죠. 이런 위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집의 가격은 사실 이거는 땅의 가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집의 가격, 집이 너무 낡아서 지금 집 가격은 책정이 안 돼 있는 형태이지만, 저기 보이세요? 저 여기 이렇게, 저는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, 이렇게 곡선 그대로의 기둥과 서까래, 저기 멀리 보이시죠? 서까래는 지금 좀 썩었지만 이렇게 구조적인 보강은 좀 필요해요. 필요하지만 어이구, 마루도 지금 가라앉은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집의 수리는 좀 많이 필요한 집이지만 고쳤을 때 예쁜 모습이 살아날 것 같고 기대가 됩니다. 이 양옆에 대나무와 큰 느티나무들, 이 주변 풍경들, 이런 것들이 기대가 돼서 좋은 분이 이 집을 사셔서 멋지게 되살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붕이 이렇게 좀 내려앉았고 집의 옆에도 지금 수리가 시급한 집이에요. 그래서 얼른 좋은 주인을 만났으면 좋겠어요. 저 뒤에 나무도 이 옆에 대숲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특히 어머, 어머, 예, 죄송합니다. 이 집에 이 나무들, 저는 이 나무가 이 집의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요. 사실 공사해보신 분들은 잘 아시지만 조경에 들어가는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클 수 있어요. 근데 이 집은 그냥 조경이 이미 다 너무 다 훌륭해요. 이런 조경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기도 어렵거든요. 정리만 하면 되는. 그래서 너무 매력적인 주변 조경을 가지고 있는 집인 거고, 이 흙집의 형태, 작은 흙집의 형태를 잘 고쳐내시면 정말 영화 속 장면 같은 집을 갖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꼭 이 집이 어여 좋은 주인을 만나서 부디 잘 살아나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풀숲들 사이에서 <laughs> 이번 세간TV 마치겠습니다.